안녕하십니까. 문화환경위원회 위원장 김재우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제288회 제1차 정례회 의사일정 중 문화환경위원회에서 실시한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 12일부터 6월 20일까지 9일간에 걸쳐 36개 부서에 대한 1189건의 감사 자료를 바탕으로 소관 업무 전반에 대해 행정의 책임성과 투명성 제고, 시민의 복리증진을 위해 심도 있는 질의와 면밀한 자료 검토 결과 시정 24건, 개선 79건, 권고 116건 등 총 219건의 지적사항을 도출하였습니다. 그럼 분야별 주요 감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화관광 분야입니다. 예산이 확보된 후에도 추진되지 않는 사업이 발생되지 않도록 예산 계획 단계에서 사업 목적과 추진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할 것을 주문하였으며, 미디어 아트월 설치 위치가 사업 취지를 반영하지 못하는 등 무리한 사업 추진 사례에 대해 전면 재검토와 사업성 평가의 내실화를 요구하였습니다. 문화행사의 기반 데이터 부족과 사후평가 미흡으로 인한 행사 성과 관리의 문제를 지적하고 구미 라면축제 등 관광 행사에 대해서는 만족도 조사 방식 개선, 참여자의 의견 수렴, 타 지역 축제 분석을 통해 내실 있는 축제의 운영을 촉구하였습니다. 다음은 체육 분야입니다. 하수종말 처리장 체육시설 냉난방 보완, 달성 생활체육센터 보관함 증설, 강변야구장 화장실 추가 설치 등 체육시설을 이용하면서 시민들이 겪는 불편함을 개선하고 철저한 물품관리를 위한 환경 조성을 당부하였습니다. 실업팀의 성적 부진과 관련해 선수단 운영 방식 개선 및 체계적 인재 육성 시스템 마련을 당부하고 학교 체육과의 유기적 연계를 촉구하였으며, 에어돔 설치로 예상되는 주민 불편 및 지역 여론 수렴 부족에 대한 문제에 대해 주민들과의 사전 협의와 주변 환경을 고려한 사업 추진을 요구하였습니다. 또한 체육대회 유치 시 하나의 대규모 대회만 고집하지 말고 경제 유발 효과가 높은 다양한 대회를 유치해 나갈 것을 시정 요구하였으며, 각종 안전사고와 방지를 위한 개선 방안 마련을 요청하였습니다. 다음은 환경자원 분야입니다. 낙동강 도시생태축 복원사업의 진행 사항을 지켜본 후 의회 차원에서도 명확한 원인 규명과 개선 방안을 주 논의하기로 하였으며, 슬레이트 철거 지붕 개량이 지연되어 흉물로 방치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